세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 오늘도 세무조사 관련된 몇 가지 이제 연- 문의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일단 뭐 기초 기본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그쵸.
뭐든지.
네.
그럼 세무조사를 대비하거나 대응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을 무엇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음, 일단 세무조사는 사실 뭐 일반 개인이라든지 사업을 하는 어, 뭐 기업이라든지 그런 분들한테 사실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리고 또 이게 걱정이 되기도 하고 또 궁금해하시, 궁금해하시기도 하시고 그런 부분인데, 어, 일단 세무조사를 대비를 해 놓으시는 게 좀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어, 어떤 사전 준비 그런 부분이 있냐 하면, 어, 평소에 이제 세금 관련 신고를 하실 때부터 좀 체계적으로 어, 법에 적법하게 신고를 하시는 게 중요한 부분이고, 또 이와 더불어서 관련 자료, 서류 등도 좀 꼼꼼히 준비를 보관을 잘 해두시는 게 중요합니다. 사실 생각보다 이런 자료나 이런 거를 좀 어, 중요하게 보관을 잘 하지 않으시고 또 분실하시고 이런 경우들이 또 꽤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거 하나부터 잘 챙겨두시는 그런 습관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사전 준비라는 부분들은 뭐 사실 기본적인 거죠.
네.
예, 기업을 운영하시면서 이런 것들은 당연한 거고, 그리고 이제 세무조사라는 부분은 뭐 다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경험이 거의 없는 분들이 받는 경우들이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네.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네, 아무래도 사업을 하시면서 세무조사를 뭐 한 번도 받으신 일이 없다거나 그런 상황에서 받게 되시면 매우 당황스럽고 또 겁도 나시고 그런 상황이실 텐데, 어, 이런 상황에 직면하시게 된다고 하시면 전문가의 도움은 항상 반드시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조금 세무조사를 어, 대비를 해서 잘 대응을 하시는 게 중요할 거고, 그래야지만 사실 조사 과정에서 보호받아야 될 마땅한 권리도 보호를 받으시고 어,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무리 에이아이 시스템과 여러 가지 시스템들이 발전돼서 활용되고 있다가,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조사관, 그러니까 세무공무원하고 이제 소통을 하잖아요.
네. 네.
어떻게 소통하면 좋을까요?
어, 아무래도 이제 조, 조사 공무원과는 세무의 전문가인 세무 대리인을 위임을 해서 대응을 하시는 게 원활한 소통이 좀 더 가능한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어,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소명 자료를 제출을 하고 거기에 대한 이제 피드백을 받아서 뭐 보완할 부분이라든지 그런 보충 자료를 제출하고자 할 때, 어, 원활히 좀 소통이 돼야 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 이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전문가의 의견으로서 대답하는 것과 일반인, 그다음에 그 본인, 그 조사 대상자가 얘기하는 거는 또 다를 수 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이제 이해를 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는 아까 전에 권리 얘기를 잠깐 하셨는데 뭐 납세자는 이제는 납세의 의무가 있는 것처럼 또 권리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어떤 점이 있을까요?
어, 사실 계속적으로 납세자 권리 보호라는 자체가 매우 좀 중요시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권리를 보호받으실 수 있어야 하는데, 어, 가령 세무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어, 그 범위가 아닌 것에 대한 것을 자료를, 자료 제공 요청을 받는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본인이 갖고 있는 권리를 행사하셔서 어, 이 부분은 조사 검, 조사 범위 밖의 범위이니 제출할 필요가 없다. 그것이 나의 권리다. 이런 주장을 하신다든지 그런 부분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인지를 하셔야지 어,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물론 의무는 다 하시되 내가 또 갖고 있는 권리를 행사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 세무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그 부분을 판단하기가 쉽진 않겠네요. 예, 그러니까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부분인 것 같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괜히 다른 자료까지 주어가지고 피해가 또 이 연장이 되거나 확대가 돼서는 안 되겠다 그런 생각이 또 들고요.
네, 맞습니다.
그럼 조사가 다 끝났습니다.
네.
끝난 이후에는 어떻게 뭐 그걸 있는 그대로 다 받아들여야 되나요? 과정이 어떻게 될까요?
어, 일단 조사가 끝난 이후에는 그 결과에 대해서 잘 어떤 부분이 잘못된 부분이 있었는지 그런 부분을 검토를 하셔서 개선해 나갈 점을 찾아가시는 게 중요한 부분일 거고, 혹은 뭐 조사에 대해서 내가 억울하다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하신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세 불복 절차를 통해서 또 권리를 행사하실 필요가 있는 부분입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이제 조사 과정에서 어, 내가 운영하고 있던 사업체의 뭐 잘못된 점이라든지 아니면 놓쳤던 부분, 그런 부분들을 이제 파악해서 개선해 나가는 그런 과정으로 삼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세무조사를 받으시면은 두려움과 걱정이 앞서는 거는 당연할 것 같고요.
네,
예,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거는 일단 알고는 계실 텐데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나의 권리도 있다라는 거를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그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이건 아주 기초적인 부분이고요.
네,
예, 처한 부분에 대해서는 실질적인 전문가와 상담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세무사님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